우와, 옥수수 밭이다. 짜자자잔, 짜잔. 어? 얘들아, 옥수수 밭에 옥수수가 정말 정말 많이 열렸어. 선생님이 한음 가득 따서 와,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랑 옥수수로 무엇을 만들까? 오감TV 친구들 안녕. 와, 이번엔 짜자잔. 헉, 맛있겠다. 우리 친구들 이거 뭔지 알아요? 그래요, 옥수수라고 해요. 맛있겠죠? 선생님 옥수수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 옥수수 한번 먹어볼까? <gasps> 으아, 오동토동. 아, 아우, 아파라. 오, 왜 이렇게 딱딱하지? 다시 한번. 아, 아우, 딱딱하다. 이제 봤더니 얘는 옥수수가 아닌가 봐. 옥수수를 담긴 했는데 이거는 어? 소리가 나. 어? 우와! 야, 얘들아, 이 안에 뭔가가 있나 봐. 우와, 그대로 멈춰라. 우와, 재밌다. 이제 봤더니 이 친구 이름은 악기래. 옥수수 마라카스라고 한대. <gasps> 선생님이 이렇게 소리를 두들겼더니 드르륵 소리가 나네. 선생님이 재밌는 연주 하나 해봐야지. 우리 친구들 잘 들어주세요.
우리 아기 불고 노는 하모니카는 옥수수를 가지고서 만들었어요. 옥수수 알길게 두 줄 남겨가지고 우리 아기 하모니카 불러보지요. 도레미파솔라시도 소리가 안 나. 도미솔 도도솔 미도 말로 하지요.
우와! 우와, 옥수수 밭이다! 오, 선생님이 어디 있게? 우와, 여기 있네? 얘들아, 여기는 오감나라 옥수수 밭이야. 근데 옥수수가 이렇게 잘 자랐어. 우와, 여기도 여기도 선생님 키 높이만큼 자랐네. 우와, 잎과 잎 사이에 옥수수도 열렸어. 우와, 탐스럽고 맛있겠다. 선생님 옥수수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오늘은 옥수수를 따서 우와, 맛있는 거 한번 만들어 볼까? 근데 이렇게 많은 옥수수를 아우, 선생님 혼자 어떻게 따지? 우와, 좋은 생각이 났다. 선생님이 친구를 부를 거야. 친구야!
네, 선생님.
와, 선생님 친구 서연이가 왔네. 서연아, 우리 여기 있는 옥수수밭에 옥수수 따서 맛있는 팝콘 만들까?
네.
그래, 그럼 우리 한번 누가 더 많이 따는지 한번 내기해볼까? 자, 화이팅! 야! 선생님은 여기도 따고. 서연아, 요거가 잘 익었겠다. 이것도 따.
우와, 짠! 이야, 선생님은 두 개나 땄네. 여기, 여기도 여기, 여기도 따고. 와, 여기도 있어. 소윤이 많이 땄네. 선생님은 여기도 따야지. 짠, 짜잔. 이야. 와, 얘들아, 이거 봐봐. 선생님은 이렇게 많이 땄어. 아, 서윤이 겨우 4개 땄네. 선생님이 더 많이 땄네. 선생님이 좀 따줄까? 짜자, 하나. 또 따줄까? 요거 서윤이가 한번 따봐.
네.
우와. 자, 이거 봐봐, 서윤아. 으아, 우리 이렇게 많이 땄어. 우리 이제 집에 가서 맛있는 팝콘 만들어 먹자.
네.
그래. 우리 오감나라의 밭에서 뭐를 따갖고 왔지?
옥수수.
맞아, 옥수수를 따갖고 왔죠. 오늘은 옥수수를 가지고 짜자자잔, 이것 좀 봐봐. 아, 뜨거워. 어? 선생님이 금방 예열을 해놨거든. 서윤아, 한번 가까이 가볼까? 아, 뜨거워. 조심조심 해야 돼. 오늘은 여기다가 팝콘을 만들 거거든. 서윤이 팝콘 먹어봤어요?
네, 영화관에서요.
진짜? 우와, 아주 아주 맛있었죠?
네.
달콤하기도 하고 짭짤하기도 하고. 오늘은 선생님 그 팝콘을 옥수수로 만들 거야. 여기 안에 옥수수가 들어갔어. 한번 흔들어 볼까? 어? 소리가 난다. 와! 이제 봤더니 이 옥수수는 말린 옥수수래. 오늘은 이 말린 옥수수를 가지고 팝콘을 만들 거야. 한번 만들어 볼까?
네.
자, 우선 여기에 기름이 있어야 돼. 선생님이 기름을 먼저 둘러줄게. 짠! 그리고 우리 여기 있는 팝콘 넣을 건데, 자, 여기다가 부어줄게. 서윤이가 한번 쪼르르륵 한번 여기다가 넣어보세요. 우와, 아, 괜찮아. 여기 떨어진 건 그냥 여기다 모아두자. 우와, 빙글 빙글 돌아가는 거 좀 봐봐. 근데 서윤이는 팝콘이 짭짤한 거 좋아하죠?
네.
오늘은 소금도 좀 넣어볼게. 선생님 먼저 짜자잔. 서윤이도 한번 선생님처럼 하얀 눈처럼 뿌려볼까? 자, 이제 맛있게 익어야 될 텐데. 근데 조심해야 돼. 팝콘이 튀기면 헉, 무지무지 뜨겁대. 선생님이 뚜껑을 좀 닫아둘게. 자, 우리 한번 주문 한번 외워볼까? 맛있게 익어라, 수리수리 얍 하는 거야. 자, 서윤이 선생님처럼. 자, 수리수리 맛있는 팝콘이 만들어져라. 얍! 우와! 얘들아, 서윤아, 이것 봐봐. 팝콘이 익어가! 어? 톡, 톡, 톡. 오, 서윤아, 이거 뭐 같이 보여?
하늘에서 내리는 눈 같아 보여요.
진짜 펑펑 눈이 옵니다. 우와, 진짜 눈처럼 보인다. 오, 이것 좀 봐봐. 예쁜 꽃 같기도 하고. 먹어, 먹어. 우와, 신난다. 맛있게 먹어봐야겠다.
자, 이제 다 튀겨져 가는 것 같아. 김이 모락모락. 우와, 우리 분명히 옥수수 딱딱한 알갱이가 이렇게 꽃처럼 팝콘이 만들어졌어. 이제 선생님이 여기에 있는 팝콘을, 어? 더 튀겨져 있네. 자, 조용해지면, 어? 우와, 우와. 자, 이제 선생님이 한번 팝콘을 꺼내볼게. 저저저저저저저전, 슈! 어? 자, 어디 한번 볼까? 자, 조심해야 돼. 아, 뜨겁다. 자, <gasps> 여기 좀 봐봐. 맛있는 팝콘이 완성되었다. 어, 뜨거워. 선생님이 한번 들어볼게. 자, 서연이, 아! 맛있어요?
네.
어디? 짭조란 팝콘 정말 맛있다. 우리 오늘 맛있는 옥수수로 팝콘을 만들었어. 어때요? 재밌었어요?
네.
정말 재밌었죠? 자, 친구들이랑 또 인사하고 다음 주에 또 우리 신나는 걸 만나봐요. 친구들, 안녕!